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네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국제 차 문화대전, 차 박람회를 구경하러 서울에 가고 있습니다. 먼저 박람회에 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바로 점심을 먹는 일입니다. 아침을 안 먹고 와가지고 현대백화점에 고든램지 버거가 여기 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가볼까 합니다. 짠! 오지알 버거 나왔습니다. 위생장갑도 같이 줘요. 짠! 아이스크림까지 샀어요. 고든 램지 버거를 먹고 나왔어요. 아이스크림도 먹고 있는데 생각보다 오지알 버거는 새콤한 맛이 강하고 음, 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이브 가이즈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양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오기만 해도 차 향 때문에 마음이 편안하고 좋아요.
어서 오세요.
잭살차가 너무 맛있네요. 명함 하나 챙겼습니다. 음, 매화차가 진짜 맛있어요. 향이 좋고. 와. 와, 너무 예쁜 가구들. 아, 너무 예뻐요. 특히 이거. 저는 이런 질감 있는 것도 참 좋아하는데 뭔가 거친 맛이 있는. 근데 오늘은 하얀색을 사, 사고 싶거든요. 여기는 개완이 얇은 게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가벼워야 돼요. 얘는 엄청 가볍고 엄청 얇아요. 보이시죠? 두께가 이 정도면 엄청 얇은 거거든요. 근데 개완은 직접 만져봐야지 알아요. 딱 자기 손에 착 감기는 걸 사면 됩니다. 좀 재밌는 이름의 부스를 발견했어요. 감나라 차나라. 이소다과점이라는 곳인데
안녕하세요.
화과자 너무 예쁘죠?
이소다가정입니다.
그래서 하나 샀답니다.
네.
음, 찻잔도 너무 예쁘고 차 받침도 너무 예쁘네요.
네.
보다는 어, 떡과 어, 약간의 중간의 식감이긴 해요.
짠!
우리나라 떡처럼 이렇게 쫀득쫀득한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끊기는 식감이긴 한데 화과자 하면 한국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식감.
화과자 너무 예쁘죠? 그래서 또 샀어요. <laughs> 이렇게 또 예쁘게 부스를 차려놓으신 곳도 있네요.
네, 조상부터 그때부터 지금까지 땅에서 어, 여기 이 선생님의 집에서 차나무가 제일 오래되는 나무는 한 육백 년, 육백 년 정도 됐어요.
한 시간 반쯤 놀았더니 너무 힘드네요.
네, 맞습니다.
잠깐 자리에 앉았습니다. 정가로이에서 개완 하나 구입했어요. 작가님 작품인데 너무 예쁘죠? 이게 질감이 되게 좋아요. 특이하고. 이건 차색을 선명하게 보긴 좀 어려운데 되게 동양적인 느낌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짜란. 이 개완 보이세요? 아, 너무 예뻐요. 차와 함께하는 다식에 빠질 수 없는 약과. 근데 저당이라 그래서 샀어요. <laughs> 약 두 시간 반에 구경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보려고 해요. 좀 생각보다 차 종류보다 차 도구랑 다식을 샀지 뭐예요? 사실 차는 집에 이것저것 많아서 차를, 차는 나중에 사도 되지 뭐. 다식은 있으면 좋으니까. 차는 오래되면 묵은 내가 나서 그때그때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사실 국제차문화대전을 다녀온 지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늦게나마 그때 샀던 차 도구 산 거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그때 샀던 찻잔은 짜란! 보이시나요? 자, 김길선 작가님의 정가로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 친구 이름은 개완이라는 거예요. 개완인데 받침이랑 이렇게 개완 뚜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는 일 인용 찻잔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머그컵 말고 정말 작은 찻잔 있잖아요. 그걸 일 인 찻잔으로 기준을 했을 때, 음, 한 두 잔 정도 나올 수 있는 약 칠십 밀리리터 정도의 물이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이렇게 저는 흑색 개완을 샀고요. 그때 영상에서는 제가 하얀색 개완을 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됐네요. 원래 소비는 <laughs> 여기에 찻잎을 넣고 따뜻한 물을 여기에 부어줍니다. 뚜껑을 덮고 한 일, 이 분 정도 기다려줘요. 기울여서 물이 빠져나갈 구멍을 준 다음 양손으로 이렇게 물을 부어내면 차를 마시는 방법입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한 네 번 정도는 우려 먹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차를 마시는 양으로 계산하면 얼마 안 되거든요. 잔수로는 많이 될 수 있어도 양은 많이 되지 않아서 저는 네 번 정도 우려 마시는 것 같습니다. 어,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개완만 구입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어, 온라인으로 찻잔은 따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차 마시는 시간을 따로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라서 제가 너무 어색하게 굴고 너무 쑥스러워하고 사람 있는 데서는 카메라 켜고 말도 못했던 것 같은데 어, 저의 소소하고 아주 담백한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를 찍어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안녕!